자, 그러면 두 번째 개발자 블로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번 토픽은요, 유럽 전함 앞서 해보기도 있고 전투기 개선도 있고 그리고 드디어 도입되는 화력의 증표 시스템도 있습니다. 자, 첫 번째 토픽, 유럽 전함 개통도 앞서 해보기가 들어옵니다. 십오 점 영 업데이트가 적용되면 신규 전함 개통도가 게임에 추가됩니다. 이 개통도는 사 단계부터 십 단계 함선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다양한 국가의 함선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사 단계 야부즈 술탄 세림은 오스만 제국, 오 단계 테게프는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 육 단계 라우돈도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 칠 단계 히오스는 그리스, 팔 단계 뭐 애닝크튼, 애닝튼, 뭐 뭐라 했는지 아직도 모르겠어요. 스웨덴, 그리고 구 단계 구스타프 덴스토레도 스웨덴, 그리고 마지막 십 티어 정점에는 십 티어 스웨덴 토르가 있습니다. 토르. 이 계통도에 포함된 함선들은 같은 단계의 대부분의 전함에 비해 구경이 작은 주함포를 탑재하고 있지만 어뢰를 장비하고 있으며 팔 단계부터 그 성능이 더욱 강력해집니다. 계통도 최상위에 있는 토르는 매우 뛰어난 포구 초속을 자랑하며 그 결과로 우수한 탄도 성능을 보여줍니다. 또한 이 함선들은 전함 기준으로 좋은 피탐지 성능과 기본적으로 높은 속력 덕분에 기동성이 매우 우수하며 오 단계부터 새로 추가된 시간 기반 엔진 가속기 소모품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상위 단계에서는 정규 계통도 전함 최초로 수색 레이더 소모품도 장비하고 있습니다. 단점이라고 한다면 비교적 낮은 체력이 있다고 하네요. 이 새로운 계통도의 등장을 기념하며 다음 컨텐츠가 인게임에 추가됩니다. 자, 팔 단계 이 친구의 영구위장 계속 보신 이거고요. 구 티어의 영구위장 스토레 이러, 이거고요. 여기까지는 좀 알록달록하긴 하지만 그래도 위장 패턴 되게 이쁘거든? 뭔가 있었을 법한데? 근데 <laughs> 십 티어 토르로 넘어가잖아요? 갑자기 뭔가 장난감이 나와. 건담도 아니고 토르 코믹 북도 아니고. <laughs> 아니 저 포탑 색깔 배치가 진짜 저거 이상한 것 같아. 저 빨간색 포신이랑 저 파란색 방수포랑 저 노란색 저거 거측기 뭔데? 아, <laughs> 아 독특하긴 독특하다만, 아 뭔가 좀 이게 선체, 저 선체 위장은 독일이랑 크렘린 같은 위장 섞어놓은 것 같아서 이쁘거든요. 아 근데 저 어뢰 발사관도 심지어 지금 보면 저 시뻘건색이네. 뭐임? 너무 이게 채도가 쨍하다. 아, 이런 식으로 십오 점 영 업데이트, 내년에 처음 있을 업데이트부터 이렇게 유럽 전함들이 앞서 해보기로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전투기 개선입니다. 이것도, 이거는 내용이 많아서 또 같이 봐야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자, 항공기 관련 메커니즘 과-, 개선 작업을 계속 진행하고 있고, 이 과정의 일환으로 십오 점 영 업데이트부터 전투기는 더 이상 직접적으로 함선을 탐지할 수 없습니다. 동시에 전투기 편대의 전술적 능력을 강화하고 방어 효율을 높이기 위해 전투기 메커니즘을 재작업 중에 있습니다. 이 변경사항은 수상기가 날리는 전투기뿐만 아니라 항공모함이 스폰하는 순찰 전투기에도 적용이 됩니다. 전투기는 이제 고폭탄 공습과 대잠 공습 모두를 훨씬 더 효율적으로 공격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러한 공습은 유저가 직접 조종하는 항공기보다 전장에서 머무, 머무르는 시간이 훨씬 짧기 때문에 전투기는 공습이 자신의 순찰 구역에 들어오면 거의 즉시 반응해서 공격하게 됩니다. 이제 전투기는 전장을 떠나기 전에 여러 공습을 상대로 공격할 수 있지만 한 번에 하나의 편대만 공격할 수 있습니다. 이는 전투기가 적 공습 편대를 공격하여 일정량의 피해를 준 뒤 자신의 순찰 구역으로 돌아와 새로운 목표가 나타나면 다시 공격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전투기는 여러 종류의 공습을 연속으로 공격할 수 있지만 다른 종류의 편대에 대해서는 전장을 떠나기 전 단 한 번만 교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일 번 공습이 날아올 때 걔 공격하다가 이 번 공습 편대 공격하다가 다시 일 번 공습 편대를 공격하지는 않는다는 거죠. 한 편대는 무조건 한 번만 공격을 한다는 거고. 전투기는 공습에 상당한 피해를 줄 수 있지만 일정한 제한이 있습니다. 즉 전투기는 공습 또는 대잠 공습을 완전히 무력화할 수 없습니다. 전투기와 다른 종류의 항공기 간 상호작용은 그대로 변경되지 않았습니다. 저는 이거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 것 같거든요. 지금은 공습을 상대하기가 진짜 빡세잖아. 대공이 좋은 애들 겹쳐도 결국에 이제 그 대공을 뚫고 들어오는 게 특히 그 고폭탄 공습인데, 이제는 그 요즘 공습 무장을 쓰는 애들이 많으니까 이거 전투기를 채용할 가치가 생긴 것 같아요. 이대로만 들어온다면. 이렇게 들어오면은 공습 편대를 그래도 한 반 정도는 잡을 거 아니야. 반 정도 잡고 이제 대공 겹쳐 있으면 또 한 삼분의 이, 남은 거에 삼분의 이 정도는 잡을 수 있으니까 나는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근데 이제 문제는 그 나폴리 같이 백이십 연막 쓰면서 전투기로 스팟을 하는 애들인데, 이거는 예전에 티에스티 서버, 그 항공모함 개편 서버에서 얘네들 정찰기 준다 했거든요. 나폴리. 그래서 이런 식으로 탐지 능력을 잃어버린 애들은 뭐 정찰기 같은 거 쥐어줘서 여전히 탐지 능력을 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에 공로훈장 Distinguished Service Awards. 이게 이제 흔히들 말하는 월탱의 어, 화증, 화력의 증표 시스템입니다. 올해 초 저희는 실력의 증표를 도입하였고 이전에 화력의 증표를 언급했던 공로훈장의 향후 도입을 예고했습니다. 이제 더 많은 정보를 공유할 준비가 되었다고 해요. 공로훈장은 자신이 좋아하는 함선으로 자신이 자신의 실력을 보여줄 수 있는 새로운 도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업적은 특정 함선으로 일정 기간 동안 꾸준한 활약을 펼쳐 획득할 수 있고 그 함선을 얼마나 숙달했는지를 보여주는 특별한 장식으로 간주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실력을 가진 유저인지 세상에 공개할 수 있습니다. 공로 훈장을 획득하고 바다 위에서 그 숙련도를 자랑스럽게 뽐내 보십시오. 공로 훈장은 무작위 전투에서 오 단계 이상의 모든 함선으로 얻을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여러 판의 예비 전투를 완료해야 됩니다. 이 전투들은 공로 훈장 조건에는 포함되지 않는다고 하고요. 이 전투들은 선택한 함선의 평균 기본 경험치를 계산하는 데 사용됩니다. 평균 기본 경험치가 계산되면 게임은 같은 함선을 사용하는 다른 유저들과 비교하기 시작합니다.
특정 함선에서의 등급은 일정 수의 과거 전투를 기준으로 한 여러분들의 평균 기본 경험치에 따라 결정됩니다. 평균이 기준치를 충족하거나 초과하면 공로 훈장을 획득하게 되고요. 혼자 플레이하는지 전대로 플레이하는지에 따라 별도의 공로 훈장이 부여됩니다. 어, 이거 영리하게 한 것 같아. 이제 뭐 전대충이니 솔로충이니 이거 이제 구분 안 해도 되잖아요. 한 번에 볼 수 있으니까. 개인 공로 훈장은 솔로 전투를, 솔로 전투만 기준으로 해서 다른 유저들과 비교하고, 전대 공로 훈장은 솔로, 어, 솔로까지 포함하네요. 솔로랑 전대 유저의 데이터를 바탕으로 전대 전, 아, 전대 전투를 기준과 비교. 음. 그리고 한 번 전투에서, 어, 두 종류의 훈장을 모두 획득할 수 있다고 하네요. 한 전투는 아닌가? 그냥 한 배에 이 두 개를 모두 얻을 수 있다는 뜻인가? 훈장은 다른 유저와 비교 결과에 따라 세 가지 등급으로 나눕니다. 육십오 퍼센트보다 뛰어나고 평균보다 십오 퍼센트 높으면 브론즈, 팔십오 퍼센트보다 뛰어나고 삼십오 퍼센트 높은 경우 실버, 구십오 퍼센트보다 뛰어나고 사십오 퍼센트보다 높은 경우 골든. 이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게 솔로 개인 공로 훈장이고, 요게 전대 개인, 아, 전대 공로 훈장. 어, 방패냐 이거 잎사귀냐 차이예요. 조건은 똑같습니다. 개인이랑 전대 둘 다. 가장 성과가 좋지 않은 십 퍼센트의 전투는 계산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이것도 나름 괜찮죠? 여러분들이 뭐 팀이 던져서 똥을 쌌거나 아니면 알엔지가 안 좋아서 막 이렇게 빨리 죽거나 했을 때는 그 전투가, 어, 계산되지 않는다는 거니까. 특정 함선에 대해 획득 가능한 공로 훈장 중에서 가장 높은 등급만 표시됩니다. 그리고 한 번 획득하면 잃지 않습니다. 플레이어는 프로필과 전투 종료 결과 화면에서 자신의 공로 훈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특정 함선의 공로 훈장 달성까지 오 퍼센트 이내에 도달한 경우 자신의 현재 개인 평균 기본 경험치를 해당 함선을 사용하는 다른 플레이어들과 수치와 비교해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를 통해서 다음 등급을 획득하기 위해 어느 정도 더 성과를 향상해야 되는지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Honor Integrity Vulture 컬렉션 및 고유함장 존 어거스틴 콜린스. 호주 왕립 해군에서 눈에 띄는, 띄는 활약을 펼친 콜린스는 이 차 세계대전 동안 지중해 전역과 태평양 전역에서 열심히 활약을 했습니다. 이제 그의 인게임 초상화를 공개하고 고유함장을 여러분들의 항구로 데려올 준비가 되었습니다. 어, 되게 뭔가 젊다. 여러분들은 이 신규 고유함장 존 어거스틴 콜린스를 신규 역사 컬렉션 Honor Integrity Vulture를 완성하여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컬렉션은 총 예순 개의 수집품으로 구성되어 있고 각 수집품은 동명의 보급화물, 프리미엄 보급화물에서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일반 보급화물이고요. 이거 열면은 확정적으로 얘 컬렉션 요소, 그 수집품이 하나가 확정적으로 뜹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프리미엄 보급화물, 얘가 좀 괜찮아 보이는데 얘를 열면은 첫 번째 슬롯에서 수집품 하나 확정으로 주고요. 두 번째 슬롯에서 모든 종류의 희귀 수익 보너스를 열세 개 준다거든요. 이게 각각이라는 말이 안 적혀 있었단 말이야, 개발자 블로그에서. 근데 네 개니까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이렇게 해서 네 개로 표시한 걸지도 모르겠어요. 이게 사십 퍼센트 확률로 이걸 네 개 다 준다는 게 말이 되나? 근데 또 여기 개발자 블로그 보면은 또 그렇게 적혀있거든? 봐봐. Each type이 아니야. 이러면 진짜 역대급 상자인데? 가격이 근데 이러면 한 십 달러 하지 않을라나? 이게 다른 그냥 일반 상자들처럼 오 달러 정도에 팔잖아요? 그럼 진짜 역대급 상자야 이거. 그리고 삼십 퍼센트 확률로 백구십만, 그리고 삼십 퍼센트 확률로 삼만 이천 자유경험치, 세 번째 슬롯에서 컬렉션 수집품 하나 더. 그리고 자, 이 보급화물은 십오 점 팔 업데이트 이후에 무기고에 영구적으로 추가되거든요. 십오 점 영은 이제 얼리 액세스로만 추가되고, 그러니까 다음, 아, 다다음 업데이트에 이걸 못 구하면은, 어, 팔 개월 동안 못 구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그러니까 영연방 타시는 분은 이번에 얻어 놓으셔야겠죠. 어떻게 풀지는 모르겠지만. 그 다음에 leaderboard 시스템. 십오 점 영 업데이트에서는 경쟁 게임을 보다 투명하고 보람있게 만들기 위한 새로운 유형의 leaderboard 시스템이 도입됩니다. 하나의 거대한 leaderboard, 그 실험군함 있을 때 이런 거 많이 했었죠. 그거 대신에 이 새로운 시스템은 여러 개의 작은 leaderboard를 사용하여 모든 플레이어가 일 등에 도전할 기회를 가지며 일반적인 플레이만으로도 보상을 얻을 수 있게 합니다. 작동 방식은 십오 점 영 업데이트 각 주마다 총 네 개의 개별 leaderboard가 존재합니다. 각 leaderboard는 고유한 보상 목록을 포함하며 매주 경쟁에서, 아, 여기서 뿌리네요. 영연방 보급화물, 이거를 포함한 보상을 획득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유저들은 작은 그룹으로 나뉘며 동일 그룹 내의 플레이어끼리만 경쟁합니다. 주차에 따라 각 leaderboard는 스물다섯 명 또는 오십 명의 플레이어로 구성되고, 특정 leaderboard 기간 동안 첫 전투를 플레이하면 자동으로 아직 빈자리가 있는 활성된 leaderboard에 배정됩니다. 하나의 leaderboard가 가정, 가득 찰 경우 즉시 새로운 leaderboard가 생성됩니다. 이 경쟁에 포함되는 전투 종류, 사용되는 지표, 그리고 함선 단계 제한은 주마다 달라지고, 예를 들어서 업데이트 첫 번째 주 동안에는 아무 tier의 함선을 사용해서 무작위 전투, 연습 전투, 랭크 전투, 비대칭, 비대칭 전투, 작전, 그리고 또는 난투에서 획득한 누적 기본 경험치가 leaderboard 순위를 결정할 수 있는 이런 방식으로 돌아간다고 하고요. 유저들은 지난 한 달 동안 비슷한 활동 수준을 보인 유저들과 같은 leaderboard에 배치되니까 자신의 실력에 해당하는 유저들과 경쟁하게 됩니다. 이전, 이전 버전과 마찬가지로 참가자 전체, 전체 목록과 현재 점수, 그리고 각 순위별 보상을 무기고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leaderboard 종료 후 최종 순위에 따라 보상을 받게 되고, 수동으로 수령 안 하면 일주일 뒤에 자동으로 계정에 지급된다고 하네요.
근데 뭐 봇 많아도 어차피 자기 leaderboard에는 나랑 비슷한 유저들밖에 없으니까 내 leaderboard에 봇들이 많다? 그럼 내 실력이 봇들, 봇 수준이라는 거가 되지 않을까? 그리고 이 leaderboard에서 배를 뿌리진 않을 것 같거든요. 내 생각에 여기서 골시 뿌렸으면은, 어, 이 보급 화물을 포함해서 다양한 프리미엄 군함을 포함한 다양한 보상을 얻을 수 있다고 써놨을 텐데, 이 보급 화물을 얻을 수 있다는 거 써놓은 거 보면은 얘가 일 등상 같아. 아니면 뭐 강철 천오백 정도 주거나. 자, 그 다음에 비대칭 전투의 대체 시나리오. 십오 점 영 업데이트부터 비대칭 전투에서 이용 가능한 모든 맵은 새로운 밸런스가 적용된 버전을 추가로 갖게 됩니다. 이 버전에서는 봇의 피해량과 체력 수치가 다, 각각 다르게 조정됩니다. 이 시스템은 팔 단계 이상 높은 단계 함선을 사용하는 유저들에게 약간 더 도전적인 경험을 제공하면서 팔 단계 미만 함선을 사용하는 유저들에게는 더 높은 접근, 아, 더 접근성 높은 경험을 제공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저 티어는 좀 쉽게 바뀌고 고 티어는 어렵게 바뀐다는 말이죠. 이 새로운 버전들은 기존 버전들과 함께 존재하며 전투를 시작할 때 신규 밸런스 설정이 적용된 지도를 플레이할 낮은 확률이 존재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는 지금까지 플레이하던 그거를 만난다는 거겠죠? 자, 그 다음에 이번 개발자 블로그의 핵심, 자원 모으기. 자, 십오 점, 십오 점 영 업데이트에서 자원 모으기, 쉬르쿠프의 자원 모으기 이벤트가 시작됩니다. 이번 이벤트의 주인공은 프랑스 잠수함 쉬르쿠프이며 희귀도 전설 등급이 적용됩니다. 쉬르쿠프는 팔 인치 연장 포탑과 함미 두 개, 함수 네 개 발사관에서 발사되는 강력한 무유도 어뢰로 구성된 독특한 무장을 통해 독창적인 플레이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벤트 기간 동안 여러분은 쉬르쿠프뿐만 아니라 여러 프리미엄 함선을 석탄, 희귀 수익 보너스, 특별 수익 보너스로 교환하여 획득할 수 있습니다. 십오 점 영 기간 동안 한정적으로 강철을 석탄으로 교환할 수 있, 있는 이벤트도 있다는 점 참고 바랍니다. 이 교환은 단방향으로만 가능하며 석탄을 다시 강철로 되돌릴 순 없습니다. 근데 십사 점 십일 업데이트에서 강철을 그렇게 다 털고 난 뒤에 강철을, 강철이 남아있는 유저가 있을까? 이 쉬르쿠프 말고 여기서 뿌리는 프리미엄 함선이 중요할 것 같은데 어떤 걸 뿌리느냐가 내 생각에 뭐 상판류 이런 거 있지 않을까? 그래도 조금은 희귀한 애들. 자, 여기서 이 자원 모으기, 이번 자원 모으기에서 석탄, 희귀 수익 보너스, 특별 수익 보너스 이렇게 사용할 수 있다 하잖아요. 이게 어떤 거냐면 석탄은 다 할 거고, 자, 이게 파란색 보너스가 특, 그 희귀 수익 보너스입니다. 요거 요거를 이제 태워야 되고요. 그리고 이게 어, 특별 수익 보너스. 파란색이랑 빨간색을 태워야 돼요. 나는 이게 <laughs> 지금 많아가지고 어, 충분히 태울 수는 있겠지만 뉴비들은 이거 거의 불가능이거든요. 근데 어차피 원래부터 그 자원 모으기라는 게 뉴비들을 위한 컨텐츠는 아니고 진짜 자원 썩어나는 그냥 그 틀딱들을 위한 이벤트라서 여-, 그 뉴비 여러분들은 아쉽지만 쉬르코프는 구하기 어렵지 않을까. 근데 또 얘가 레전더리 등급을 받았으면 진짜 안 풀겠다는 소리랑 마찬가지거든요. 얘는 다음에 어떻게 풀려나 모르겠네. 아, 자세한 정보는 나중에 공개 예정이라고 합니다. 아니 근데 솔직히 지금 석탄은 다들 남아돌지 않나? 게임 좀 오래 했으면? 석탄배를 추가하질 않아가지고 석탄은 진짜 한 백만 단위로 가지고 있는 사람들 많을걸? 이 사람들 드디어 석탄을 쓸 기회가 생겼네요. 자, 유아이 개선사항, 뭐 클랜 전투 tooltip이 개선된다는데 뭐 큰 의미는 없고, 그 다음에 컨텐츠 추가 및 변경사항들. 자, 이번에도 좀 웃긴 거 들어왔거든요. 자, 일단 어, 고유 음성이 적용된 유럽 함장 이반 시르코랑 위대한 항해 겨울 깃발이랑 패치. 이거는 의미가 없는데, 어, 이게 마틴 시토판츠와의 개구리로 가득한 신규 콜라보 컨텐츠라고 하거든? 이거 근데 뭔지 아시는 분 있을 거예요. 이거 아이씨, 인터넷을 좀만 해봤으면 아실만한 그거긴 합니다. 이 개구리 아시죠? 개구리 이거. 어이씨, 이 개구리요? 개구리. 그 개구리 쓰는 사람이랑 콜라보 한 거야. 강철에서 석탄? 그건 원래 바꿀 수 있는데 그, 그거는 무기고에서 강, 그 석탄이 모자란데 강철을 갖고 있을 때 자동으로 변환되는 거잖아요. 근데 자원 모으기에는 그게 안 되니까 바꿔서 넣으라는 겁니다. 야, 근데 <laughs> 이 위장 어그로는, 어, 죽일 것 같긴 합니다. 이거 그, 그거 같아. 장갑 배치 버그 나면 사, 옛날 장갑 배치가 좀 눈 아픈 색깔이었거든? 지금 이 색깔이 한번 개선된 건데 이거 버그 나면 저런 색깔 나올 것 같아. 아, 나는 근데 필터를 끌 것 같긴 한데 가끔씩 쓰지 않을까? 그냥 웃기네. 그 다음에 <laughs> 아, 함장이랑 깃발. 어, 이거는 둘 다 먹어야겠는데? 함장 깃발? <laughs> 아, 그래. 콜라보를 할 거면 이런 웃긴 거랑도 콜라보 해야지. 이거는 호불호는 많이 안 갈릴 듯? 그냥 웃기잖아. 자, 그러면 이번 개발자 블로그는 여기까지입니다. 뭐 소식 많긴 했죠? 어, 첫 번째 영상에서 나오는, 나왔던 신규 함선 세 개, 그리고 이번 영상에서는 유럽 전함 앞서 해보기, 음, 영-, 다시 보여주면 피움의 에버딘, 톤진, 인디펜던시아. 이거는 그냥 외형 공개고요.
자, 유럽 전함 어... 얼리 액세스 위장인데 토르 영구위장은 솔직히 포탑 부분이 마음에 안 들고 나머지는 뭐 괜찮은 편이고, 그 다음에 어, 워쉽 버전 화증, 화증이 드디어 나왔고, 그리고 영연방 전설함장, 전설함장 상자, 그 다음에 전투기 개편, leaderboard 시스템 개편, 그 다음에 쉬르쿠프 자원모으기, 이런 식으로 어, 나름 빵빵한 개발자 블로그였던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궁금한 점 있으면 영상 댓글로 달아주시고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리고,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